스마트헬스의 충스입니다. 가민 스포츠워치를 사용하면서 대부분 이걸 한 번씩 꼭 손을 대봤을 거예요. 나만의 개성을 보이거나 한눈에 보기 쉽게 하는 것도 있고, 대중이나 남들과 좀 다른 자기만의 스타일을 보이고 싶은 목적으로 해가지고 꼭 꾸미는 분이 계세요. 하지만 이거에도 장점은 많지만 아쉬운 점도 많거든요. 그건 바로 워치페이스, 네, 시계 화면이 되겠습니다. 아쉬운 점이라 할 수 있는 건 바로 배터리. 워치의 제한적인 배터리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워치페이스 자체를 꾸밈으로써 과도하게 배터리를 소모하는 형태가 되거든요. 데일리 워치로 사용했을 때 배터리 소모량이 커도 그닥 큰 그건 없지만 운동 중에 장시간 트레일 런 50km나 100km 12시간, 24시간 이렇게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오히려 그 워치페이스가 배터리 소모량이 많다 보니까 단점으로 올 수 있거든요. 워치페이스 종류에 따라 배터리 소모량이 극대로 올려주는 그런 워치페이스가 있거든요. 그건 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화면에 단순하게 되어 있는 건 배터리 소모량이 낮은 형태가 되고 정보가 많이 보여주는 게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시계 화면에 무슨 스텝수, 심박수, 날씨, GPS 위치 한꺼번에 화면에 다 보여주는 워치페이스가 있거든요. 한 화면에 정보가 많아가지고 보기는 편하지만 오히려 배터리를 많이 소모하는 그런 워치페이스이거든요. 혹 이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소모량이 왜 이렇게 빨리 다냐, 그건 이렇게 말하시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럼 그 워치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가민 스포츠워치가 되겠습니다. 워치페이스를 어떻게 바꾸냐면 왼쪽에 있는 가운데 버튼 꾹 누르게 되면 이렇게 시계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담고 있는 워치페이스 시계 화면이 다양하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시계 화면에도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한 것처럼 이렇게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건 바로 다양한 정보가 한 화면에 보여졌을 때 배터리 소모량도 상당히 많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거든요. 이렇게 단순한 형태는 솔직히 배터리 소모가 그렇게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쭉쭉 내려가다 보면 이런 형태 같은 것들, 이런 형태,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워치페이스이긴 하지만 오히려 이게 배터리 소모량은 더 올려주는 <laughs> 그런 워치페이스이기도 하거든요. 그건 사용자마다 스타일이나 그런 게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다, 이게 아니다, 그렇게 말하기가 좀 그러거든요. 그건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 <laughs> 개인의 이제 그런 거에 맡기기로 하고, 이렇게 쭉 내용을 봐보면 기본적으로 워치페이스 시계 화면을 담고 밑으로 쭉 내려다 보면 이렇게 플러스가 생긴 게 있어요. 새로 추가. 새로 추가는 사용자가 기본의 베이스를 갖춘 형태에서 바꿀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보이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피닉스 5X 플러스 모델인데, 이런 이제 새로 추가로 했을 경우에 전자식이냐 아니면 아날로그식이냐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레이아웃, 초, 데이터, 강조색, 배경색, 완료, 그러니까 세부 목록을 따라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레이아웃 같으면 기존의 시계 잘 봐주시면 시와 분이 다르잖아요. 시가 좀 더 두껍고 분이 얇고, 하지만 이렇게 레이아웃을 바꿔주면 이렇게 똑같은 그런 글자가 있고, 이렇게 얇은 것도 있고, 위아래 뭐 정보가 나온 것도 있고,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어요. 이거 이쁘다 하고 그 다음에 초를 바꾸고 싶다. 초도 이렇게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그냥 숫자로 표시할 것이냐, 아니면 그래픽적으로 이런 형태로 할 것이냐, 이런 형태로 할 것이냐. 사용자가 내 스타일대로 이렇게 꾸밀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데이터, 보여주고 싶은 현재 여기 빈 공간에 데이터들을 이렇게 레이아웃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선택해서 이렇게 내가 위아래로 움직임으로써 다양한 정보들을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일일이 이렇게 배치가 아닌, 그러니까 지정되어 있는 레이아웃의 정보값을 교체를 할 수가 있는 형태가 되거든요. 다양하게 있어요, 진짜. 강조색 같은 경우에는 내가 표시하고 싶은, 보여주고 싶은 이런 이제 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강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전체 느낌에 좀 어울릴 것 같은 색들, 빨간색으로 하고 배경색 같은 것도 바꿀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단색으로만 블랙 아니면 화이트 형태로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꺼서 완료를 하면 충스만의 또 워치페이스가 하나 만들어진 형태가 되거든요. 생각만큼 어렵지 않죠. 하지만 이 정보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한 화면이 많아질수록 워치페이스의 배터리 소모량은 크기 때문에 그걸 주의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베이스에서 꾸미는 형태는 그렇게 배터리 소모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반면에 이제 그 애프터마켓 형태로 해가지고 가민 같은 경우에는 스토어 형태의 이제 가민 커넥트라는 앱을 통해서 다양하게 이제 워치페이스를 내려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 공간을 좀 이따 보여줄 텐데, 그 공간에 가면 진짜 다양한 워치페이스가 많아요. 심지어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이제 뭐 유명 브랜드의 워치페이스도 있고, 그런 느낌대로 내가 가민 스포츠워치를 사용할 수가 있는 형태가 되거든요. 그럼 먼저 그 형태의 그 이제 가민 커넥트 앱에서 볼 수 있는 그 워치페이스를 한번 같이 볼게요. 이 가민 커넥트 앱을 실행시켜 보면요, 이렇게 같이 봐보면 가민 커넥트 IQ 스토어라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현재 연결되어 있는 이제 뭐 피닉스 5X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워치페이스가 쭉, 내가 이제 이런 스타일이 이쁘다 싶으면 그러니까 그 워치페이스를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이 크리스마스 있네, 이거 이쁘다. 크리스마스 형태의 워치페이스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면요, 한번 동기화를 해주고, 동기화가 완료되면 싹 바뀌어 있는 그런 워치페이스를 보시게 될 거예요.
자, 화면에 아까 전에 그 설치했던 그 워치페이스 보시잖아요. 스토어에 있었던 그 크리스마스 워치페이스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워치페이스도 다양해요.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한 것처럼 다양한 정보가 있는 그런 워치페이스일수록 데이터 소모량이 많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거 웹 정보를 쭉 이렇게 읽어보면 이렇게 직접 바로 이렇게 설치를 하지 않고도 내 시계에 이렇게 바뀐다는 걸 보여주는 예제 같은 형태가 되거든요. 또한 내 스포츠워치가 지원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여기 호환 장치에 봐보시면 이렇게 정보가 담고 있어요. 지원된 리스트에 내 시계가 있으면 그 워치페이스는 지원을 한 형태가 되거든요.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그걸 지원해 준다면 쭉 들어가 보면 여기에 디자인이라는 게 있어요. 디자인의 배경 이미지에 들어가 보면 아까 전에 충수가 설치한 워치페이스들이 리스트가 쭉 이렇게 뜨거든요. 현재 이 워치페이스가 크리스마스 점퍼 여기 떠 있네요. 이걸 들어가 보면 이제 제거도 할 수 있지만 이거 형태의 스토어에 다시 가보기도 할 수 있고, 밑에 봐보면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설정에 있으면 이 같으면 두 개밖에 지원을 안 하는 형태가 되지만 다양하게 지원하는 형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시즌 같으면 뭐 산타, 그 다음에 뭐 스노우맨 뭐 이렇게 쭉쭉쭉 바꿀 수가 있네요. 한번 산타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액티비티라고 써있고 스텝, 현재 보면 맨 밑에 여기에 하단에 스텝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뭐 칼로리를 바꾸고 싶다, 심박으로 바꾸고 싶다, 뭐 그런 걸 이제 이동한 거리를 바꾸고 싶다, 이렇게 각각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다 바꿨다 싶으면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요. 또 화면이. 그러니까 베이스를 기본으로 되어 있는 워치페이스보다 다양하게 바꿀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처음에 말한 것처럼 배터리 소모량이 많을 수 있는 아쉬움도 담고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사용자가 알아서 나는 이제 배터리 그런 거 상관없다, 무조건 이쁘면 괜찮다 싶으면 뭐 화려한 걸로 바꾸셔도 돼요. 아까 전에 처음에 보셨지만 일단 커넥트 IQ의 스토어에 가보시면 진짜 다양하고 이제 이렇게 화려한 그런 워치페이스가 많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워치페이스를 하나씩 하나씩 바꿔보면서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하지만 이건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스포츠 워치마다 기본적인 메모리와 이제 스펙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스펙 이상으로 무거운 워치페이스를 얻게 되면 화면 전환할 때 버벅거림이 있어요. 한 번씩 이런 경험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몰랐으면 오늘부터 알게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러니까 용량이 제한되어 있는 형태다 보니까 불필요한 워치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제거로 통해 말끔하게 지워주면 좀 더 가벼워지는 내 스포츠워치를 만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현재 화면에 다양한 정보가 보여가지고 이쁜 워치페이스이긴 하지만 <laughs> 많은 정보로 인해 배터리 소모량이 많았던 아쉬움도 그런 워치페이스 기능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무조건 정답은 없어요. 내 스타일에 맞게 내가 꾸미고 싶을 때 그런 건 그때그때 바꿔줘야 <laughs> 또 이쁜 가민 스포츠워치가 되겠죠?
혹 이런 워치페이스가 궁금한 게 있다면 아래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하기, 추천, 알림은 사랑입니다. 바이바이. 임은 네, 일단 산타로, 충스는 산타로. 아, 동글동글하네요. 충스 얼굴처럼 동글동글하네요. <laughs>